오늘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이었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어떤 예배가 되었을까요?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예배란 가치를 돌려드리는 것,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하나님 앞에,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 앞에, 우리를 또 인도하시는 성령님 그분에게 최고의 가치를 돌려드리는 것, 그것이 우리가 드리는 예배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했던 예배의 내용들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보면서 정말 어떤 예배였을까 한번 돌아보고 더 좋은 예배자로 우리가 세워져 갔으면 좋겠습니다. 늘 우리는 최선의 준비로 최고의 예배를 드려보자고 했습니다. 지난 한 주간 어떤 준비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또 토요일 날 우리가 주일 예배를 위해서 준비하는 시간은 우리 가족들과 함께 아니면 개인적으로 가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준비하는 것과 하지 않는 것, 그것은 예배의 질을, 하나님하고의 관계를 아마 점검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개인적으로 한번 이렇게 체크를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예배당에 들어서시면서 어떤 찬양과 감사가 있으셨습니까? 또 예배 순서를 따라 불렀던 찬송 속에서 정말 그 가사와 함께 우리 하나님을 얼마나 높여드리셨을까요? 찬양대가 부르는 찬양을 함께 가사와 함께 또 멜로디와 함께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이 되셨을까요? 우리 한번 잠잠히 돌이켜 보았으면 좋겠고요. 예배란 우리가 지은 죄를 그리스도의 은혜 앞에 자백함으로 이 속죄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죄에 대한 고백은 얼마나 절실했으며 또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베푸셨던 은혜, 그 죄사함의 은혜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개인적으로 깊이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함으로 드리는 봉헌, 오늘 말씀처럼 최고의 가치를 담아서 드리는 봉헌이었는지 음, 이것도 한번 돌이켜 보았으면 좋겠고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어, 내게 주신 감동은 무엇이었습니까? 세례 요한은 나는 쇠하고 하나님은 흥하셔야 한다. 나는 내려놓고 예수님은 올라가셔야 한다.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반드시 그분은 흥하셔야 하고 나는 내 스스로를 쇠하도록 만들어 가야 한다. 여러분, 쉽지 않은 그런 고백이었죠. 그것은 세례 요한이 가지고 있는 가치가 무엇이었는가? 그 가치는 뼛속에서부터 나온다 그랬습니다. 오늘 나에게 있어서 가치는 가장 소중한 것은 어떤 것입니까? 잠잠히 하나님이냐 아니면 인간이냐, 나냐, 돈이냐 하나님이냐, 말씀이냐 감정이냐, 우리 자신들을 한번 돌이켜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음, 말씀을 따라 내가 결단해야 될 부분, 내 가치에 대한 부분이 무엇이 있을까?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항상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그것은 우리가 말씀을 따라 가르치고 살려고 할 때 주셨던 약속입니다. 우리들 삶 가운데서 주님은 우리가 동역자 되기를 원하시지요. 그것은 성령의 증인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한 주간 내 삶 속에서 동행하고 동역하는 삶을 살기를 기대하시는 거죠. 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내가 드려야 될 가치, 그것은 무엇일까? 마지막에 우린 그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내가 어떤 결정을 할 때 하나님의 얼굴을, 또 우리 공동체 구성원들의 얼굴을, 그리고 교회 밖에 하나님을 아직 모르는 사람들의 얼굴을 떠올려 보면서 그분들의 눈물이 아니라 기쁨이 되는 결정을 하는 것, 그것이 가치를 따라 결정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어떤 결정을 할지, 그리고 개인적으로 점검하시고 주일 저녁 평안한 잠을 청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의 찬양과 감사와 또 죄의 고백과 그리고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에 대해서 봉헌하고 한 주간 내 삶을 주님께 드리는 결단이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 안에 있었습니다. 최고의 가치를 돌려드렸던 세례 요한처럼 나는 쇠하고 하나님은 흥해야 하는 그런 결정, 그런 결단이 우리의 삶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한 주간 많은 결정의 순간 가운데서 하나님의 가치를 따라 결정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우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